존경하는 민주평화당 당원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의 최소한 내일에 민족 역사를 함께 고민하는 민주시민 여러분, 어려울 때 우리는 힘을 모아야 합니다. 좋은 시절에 당대표하고 그리고 이 호남 사람들의 힘에 의해서 분들의 열정과 희생과 그 노력의 결과로 얻었던 영광을 누린 사람들 다 어디 갔어? 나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이제 민주평화당이 어떤 일이 있어도 이제 가뜩이나 어려운 이 여건에서 전라북도와 전라남도를 갈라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만일에 어떤 누구든 그 어려운 이 호남의 이 한 줄기 희망 민주평화당을 편가르게 한다는 것은 아마 호남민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고, 적어도 평화민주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절대 용서 않을 것이라고 믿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저는 정동영 의장을 개인적으로 존경합니다. 물론 정치적 노선을 함께 해본 적도 없습니다. 다만 평화민주당이 지난 총선을 통해서 국민의 제2의 이당으로 지지를 받았던 그 영광스러운 국민의당이 깨지고, 그래도 이 나라의 진보 개혁 세력으로서 호남을 근거로 하는 새로운 역사의 태동을 같이 노력했던 우리 당의 큰 보물을 한 사람으로서 저는 이분에게 앞으로 희망과 꿈과 영광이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힘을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평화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를 최후까지 서민 대중과 그리고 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남북 통일 시대를 걱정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이 자리를 위해서 빌려 말씀드립니다. 천정배, 박지원, 정동영 이 세 분은 민주평화당의 자랑스러운 자산이고 우리의 별입니다. 나는 이 세 분들이 당당하게 평화민주당의 재건을 위해서 당당하게 앞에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동영이 합니다.
당이 어려움에 처하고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는 나설 수 있는 그 용기 있는 그 사람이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일에 이번 민주평화당의 전당대회가 뒤에 숨어서 꼼수 부린다든가 비열하고 야비한 행동을 계속해서 저지르는 당의 별들이 있다면 아마 호남 대한민국 국민은 단호하게 그 사람들에게 엄단의 결과 명령을 내릴 것입니다. 존경하는 평화민주당 당원동지 여러분, 참 오늘 덥습니다. 이제 작은 우리의 이 만남이 이 민족의 새로운 역사 통일 시대를 준비하고 그리고 평화민주당을 재건하고 이 나라의 확실한 진보 개혁 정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오늘의 영광이 이 자리에서 태동되었으면 하는 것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저는 정동영 이장만이 이 어려운 난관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믿기 때문에 저는 준비 없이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저 소견의 일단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함께 하시겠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꽉 찬 하루는 어정쩡한 10년보다 낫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은 어정쩡한 국회의원보다 낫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